탁, 탁, 슝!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가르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마틴의 자전거 학교.
안녕하세요. 마틴의 자전거 학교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을 맞아 제 차에 다혼 지포를 싣고 한강에 나와서 자전거를 좀 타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16인치 접이식 미니벨로 다혼 지포의 매력은 이렇게 작게 접혀서, 지금 제 차가 쉐보레 트랙스 소형 SUV인데 이 차가 트렁크가 진짜 작습니다. 이렇게 작은 트렁크에도 자전거가 아주 작아서 휴대하고 다니기도 편리합니다. 그러면 제가 자전거를 꺼내서 다혼 지포 자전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자전거 중에서 접이 방식이 굉장히 특별한 다혼 지포 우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자전거는 원래 2013년도에 처음 발매되었고 2013년도에 처음 나왔을 때에 가격이 한 70만원 정도 했었는데, 제가 그때 여러가지 미니벨로를 굉장히 좋아하면서 또 찾아보고 있던 중에 너무 독보적인 접이 방식에 감동해서 2013년도에 나오자마자 바로 구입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전거는 제가 5년 동안 굉장히 재미있게 잘 타다가 2018년도에 집에 보관하고 있는 자전거가 너무 많아서 좀 뭔가 줄여야겠다라고 생각했을 때에 그 자전거 충분히 잘 탔으니까 이제 처분해도 아쉬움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때 처분했었는데, 처분하고 1년이 채 되지 않아서 아, 이 자전거가 진짜 좋은 자전거였구나, 이 자전거가 진짜 동호인으로서 소장할 가치가 있는 자전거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2019년도에 지금 이 자전거는 다혼 지포 우노 2015년식입니다. 그러니까 2019년도에 이제 굉장히 창고에서 오래 묵힌 그런 다혼 지포를 구입하게 된 거죠. 근데 이 알루미늄 자전거는 사실 거의 녹이 슬지 않기 때문에 그냥 창고에 잘 이렇게 보관되어 있는 그런 자전거도 사실 거의 새 자전거랑 마찬가지라서 원래 정가가 70만 원인데 이거는 창고에 오래 보관된 자전거라서 50만 원 이하로 그때 구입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이 미니벨로 수급에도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그런지 지금 자전거 가격이 전반적으로 꽤 비싼 상황이죠.
이 자전거는 16인치 기어 1단의 자전거이고 바퀴도 이게 16인치 305 사이즈로 작은 편이라서 그냥 도심에서 평지를 달리는 용도의 자전거입니다. 그리고 저도 이 용도에 맞게 타보니까 평지에서는 사실 그냥 기어 1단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타고 어디 장거리로 빨리 달릴 거 아니니까. 얘는 sprocket은 뒤에 9T로 돼 있고 앞에 크랭크도 굉장히 작은데 39T입니다. 그래서 39T에 9T 비율이면 이게 기어비가 4가 넘어가기 때문에 이게 어린이가 탈 수 있는 그런 어떤 종류의 자전거가 아닙니다. 비록 바퀴는 굉장히 작지만 이거는 엄연히 성인용 자전거고, 그리고 평지에서 꽤 속도를 냅니다. 제가 이전에 블로그에 기록했던 내용들을 보니까 제가 다운지포 이 자전거로도 1시간 이상 달리는데도 평속 24 정도를 만들어냈던 그런 기록들이 있더라고요. 다운지포는 초기에는 타이어가 프리모 코멧이라고 굉장히 고급형 타이어가 들어갔었는데 세월이 지나가면서 이제 원가 절감 차원인지 지금 요 자전거에는 켄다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 여기도 그래도 고압으로 85 PSI까지 지원되는 괜찮은 성능의 타이어입니다. 그리고 앞브레이크가 2013년 최초 모델에서는 V 브레이크로 나와 있었는데 이게 2015년까지는 아마 이렇게 캘리퍼 브레이크? 이게 싱글 피벗 브레이크로 나오고 아마 2016년인가 17년부터 이제 앞브레이크가 듀얼 피벗 브레이크로 바뀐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앞브레이크가 좀 아쉽지만은 저것도 튜닝해서 고치는 것도 제가 이전에 해본 적도 있어서 크게 불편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이 자전거는 이게 굉장히 약해 보여도 실제로 체중 제한이 105kg까지입니다. 이게 다른 일반적인 16인치 자전거랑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이 시트 포스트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시트 포스트가 요 차체에서 하나가 있고 그 안에 시트 포스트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상태라서 이게 일반적인 다른 이제 16인치 자전거가 그냥 시트 포스트 한 개로 되어 있는 거에 비해서 이게 이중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이 아마 무게를 이렇게 견뎌내는 것에서 굉장히 더 뛰어난 성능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하고, 얘는 지금 순정 상태에서 페달을 포함해서 9.1kg인데 물론 다혼에서 무게를 더 줄일 수도 있었겠지만 이게 무게가 가벼워질수록 자전거의 안전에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저는 적절한 현실적인 타협에서 9.1kg 정도로 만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자전거는 뒷브레이크는 여기는 이제 dual pivot 캘리퍼 브레이크가 잘 장착되어 있고, 뒷브레이크 성능은 꽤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엄청난 고속으로 달릴 거 아니면은 앞브레이크가 조금 성능이 안 좋긴 한데 그래도 뒷브레이크, 앞브레이크로 충분히 이 자전거를 제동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2015년 버전에서는 mudguard, 순정 mudguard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어서 도심에서 생활용으로 타기에 오늘처럼 이렇게 약간 노면이 이렇게 물기가 있을 때에도 전혀 불편하지 않고 재미있게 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자전거를 구입하게 된 이제 결정적인 이유, 다혼의 버티컬 폴딩은 어떤 식으로 이제 자전거가 접어지는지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다혼의 버티컬 폴딩 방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다혼 지포는 요 가운데 있는 캡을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 핸들 쪽에 있는 잠금장치를 먼저 풀어놓고, 요 시트포스트 아래쪽 부분에 있는 요 잠금장치를 풀어서 그런 다음에 이렇게 낮춰놓고 이걸 이렇게 들면은 여기가 꺾입니다. 그래서 이걸 든 상태에서 이렇게 앞쪽을 끌어당겨서 이렇게 딸깍하도록 누르고 내리면서 이렇게 접으면은 일단 반이 끝났고, 여기를 잠근 상태로 요 위쪽에 있는 시트포스트를 이렇게 내리면은 내려서 다시 잠그면은 그러면 접이가 거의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 자전거는 요 페달을 뒤쪽에 이렇게 거치할 수 있는 장치가 마련돼 있어서 자동차 트렁크 같은 데다가 넣을 때에 조금 더 콤팩트하게 그렇게 접을 수 있습니다. 요 방식이 제가 다혼 지포 처음 나왔을 때에 너무 혁신적이고, 그 당시에 동호인들 사이에서는 이거는 우주인이 와서 설계했다 이런 얘기가 돌 정도로 굉장히 혁신적이고 또 파격적인 그런 폴딩 방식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혼 지포 우노를 한번 접어보았습니다. 이 자전거는 굉장히 작게 접힌다는 것이 특징이고, 또 버티컬 폴딩 방식이라고 해서 이전에 다혼이 전통적으로 하던 그 차체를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옆으로 접는 그런 방식과 전혀 다른데, 이렇게 새로운 방식을 만들게 된 이유는 아마도 이게 기존에 이렇게 옆으로 반으로 접는 것보다도 수직으로 이렇게 눌리는 그런 힘에 있어서 조금 더 강성이 있지 않을까, 그런 저 개인적인 추측이고, 그리고 이 접이 설계를 굉장히 컴팩트하게 잘 해가지고 이게 실제로 이렇게 접은 상태의 부피가 굉장히 작습니다. 제가 집에 있는 브롬톤이랑 비교해봐도 크게 이렇게 꿀리지 않는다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접이 성능이 준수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브롬톤이 조금 더 작게 접히긴 하고, 그리고 이 다혼 지포의 이제 결정적인 아쉬운 점은 얘는 접었을 때에 이게 좀 이렇게 뭐랄까, 지금 이 영상에서는 왼쪽으로 조금 더 이렇게 넘어지기 쉬운 그런 어떤 균형? 브롬톤은 이제 아래쪽에 짐받이가 균형을 맞춰주는 그런 역할을 해서 굉장히 튼튼하게 잘 서 있는데 반해서 얘는 이렇게 누가 툭 건드리면은 금방 넘어질 것 같은 그런 약간 불안한 상태이긴 한데, 그래도 가격이나 여러 가지 것들을 고려해 보면은 충분히 만족스러운 그런 자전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다혼의 이제 새로운 폴딩 방식, 사실은 2013년도에 나온 기술이라서 2020년인 지금 전혀 새롭진 않지만 그래도 미니벨로 동호인이 아니고서는 이런 방식의 이제 접이식 자전거를 처음 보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자신의 상황에 맞는 자전거 구입하셔서 재미난 자전거 생활 즐기세요.
자전거를 배우고 싶지만 무서워서 망설이고 계시다면 마틴의 자전거 강습 카페에 오셔서 자전거 강습을 신청하세요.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배울 수 있습니다. 마틴의 자전거 강습.